케이티 위즈의 베테랑 슬러거 박병호가 지난 주말 팀을 떠나겠다는 의사를 밝히면서 한국 야구계에 충격을 주었다. 전직 국민 슬러거이자 KBO 홈런 카테고리에 살아있는 전설인 그는 오월 이십오일 수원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팔 회 말 대타로 나섰다가 삼진 아웃을 당한 후 경기 종료 후 자신의 출전 시간과 포지션에 불만을 표하며 방출 요청을 했다. 박병호의 한국 프로 야구에 대한 영향력은 엄청나다. 이천오 년 엘지 트윈스의 일 라운드 지명 선수로 선택된 그는 십구 시즌 동안 삼백팔십 홈런을 기록했다. 이천이십이 년 그는 케이티 위즈와 삼 년간 삼십억 원의 자유계약을 체결하며 노쇠화에 대한 기대를 뒤엎었다. 그해 그는 삼십오 홈런을 기록하며 자신의 여섯 번째 홈런 타이틀 이천십이, 이천십삼, 이천십사, 이천십오, 이천십구, 이천이십이를 확보하며 두산 베어스 감독 이승엽의 오 회 기록을 넘어섰고 명실상부한 홈런 일 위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시즌에서 박병호의 성적은 하락세를 보였다. 그의 타율은 이백칠십오에서 이백팔십삼로 약간 올랐지만 홈런 삼십오에서 이십팔, 타점 구십팔에서 팔십칠, 장타율 오백오십구에서 사백사십삼 은 큰 폭으로 감소했다. 포스트 시즌에서 박병호는 삼십팔 타수 육 안타, 백오십팔로 최악의 슬럼프를 겪었다. 감독 이강철은 박병호를 팀의 사 번 타자로 신뢰했지만 베테랑은 엔씨 다이노스와 엘지 트윈스와의 플레이오프에서 큰 활약을 하지 못했다. 팀이 엘지에게 패하며 챔피언십에서 패한 후 그는 빈약하고 실망감을 느꼈다. 오프시즌 동안 그는 자신의 단점을 반성하고 다음 시즌을 위해 더 열심히 준비할 것을 다짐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시즌은 박병호에게 더 큰 도전 과제를 안겨주었다. 사 번 타자로 시작했지만 삼월에는 백오십사의 타율과 삼 타점, 홈런 없이 고전했다. 그의 성적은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결승타를 치른 후 기자들에게 침묵 인터뷰로 불만을 표출하면서 폭발한 것처럼 보였다. 감독 이강철은 타순을 조정하고 그를 대타로 활용하며 시즌을 구제하려 했지만 슬럼프는 계속되었다. 사월 타율 이백이십구, 오월 타율 이백을 기록하면서 일루수 문상철과 지명타자 강백호의 등장으로 박병호의 역할은 더욱 축소되었다. 마흔네 경기 후 그는 백구십팔 타율, 삼 홈런, 십 타점, 삼백칠 장타율, 삼백삼십일 출루율을 기록하며 벤치로 밀려났다. 박병호의 성적 하락이 현재 상황의 근본 원인이지만 지난 시즌 가을 야구 동안 그가 받은 지원과 신뢰도 중요하다. 팬들과 미디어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이강철 감독은 우리 팀의 사 번 타자는 박병호다 라고 주장하며 그의 결정을 굳건히 지켰다. 감독의 변함없는 믿음은 박병호의 갑작스러운 방출 요청을 더욱 놀랍고 실망스럽게 만들었다.
박병호의 결정을 알게 된 이강철 감독은 실망과 좌절을 숨기지 못했다. 내가 이 팀을 여기까지 끌고 온 것은 베테랑들에 대한 고려 때문이고 결국 그 고려 때문에 이렇게 됐다 하며 버틴 자에게 승자는 없다. 잘 버틴 자가 언젠가 이긴다. 고 아쉬움을 표했다. 케이티 단장 나도현은 박병호의 방출 요청을 처리하는 어려운 과정을 공개하며 단순히 전설적인 선수를 방출하는 대신 삼성 라이온즈와의 트레이드를 선택했다. 일 대 일 트레이드로 박병호는 삼성으로 보내지고 베테랑 내야수 오재일이 케이티로 합류하게 되었다. 결국 박병호는 원했던 결과를 얻었지만 처음에는 그가 원했던 방출을 통해서가 아니었다. 이강철 감독은 박병호의 결정에 배신감을 느꼈을지 모르지만 끝까지 베테랑을 지지하며 그가 새로운 팀에서 성공과 기회를 찾기를 바랐다. 케이티 위즈는 좌타 슬러거 오재일을 영입하여 라인업을 강화하는 필수적인 조치로 보고 있다. 박병호의 몰락 이야기는 프로스포츠에서 노령화된 베테랑들이 직면하는 도전을 여실히 보여준다. 기술이 하락하고 역할이 축소되면서 선수들은 사랑하는 경기에서 자신의 유한성을 실감해야 한다. 박병호의 방출 요청은 일부에게는 배신으로 비칠 수 있지만 이는 선수들이 커리어의 황혼기에 겪는 복잡한 감정과 동기를 잘 보여준다. 이번 충격적인 사건의 여파가 가라앉으면서 KBO 커뮤니티는 박병호의 유산과 그의 경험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다. 케이티 위즈는 이제 오재일을 라인업에 통합하고 박병호의 이탈 후 더 강하고 회복력 있는 팀을 구축하는 데 주력할 것이다. 박병호는 자신의 화려한 경력에서 새로운 장을 열며 여전히 최고 수준에서 경쟁할 수 있는 힘과 열정을 증명하려 하고 있다. 박병호의 충격적인 방출 요청과 삼성 라이온즈로의 트레이드 이후 한국 야구 커뮤니티는 이 베테랑 거포가 경력의 황혼기에 새로운 도전을 찾게 된 복잡한 감정과 동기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일부는 박병호의 결정을 이강철 감독과 케이티 위즈 조직이 보여준 신뢰와 지원을 배신한 것으로 볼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를 이해할 만한 하지만 실망스러운 반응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는 성과 저하와 출전 시간 감소라는 가혹한 현실에 대한 반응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박병호와 이강철 감독 사이의 관계가 있습니다. 이 관계는 높은 기대와 프로스포츠의 냉혹한 본성에 의해 시험받고 결국 긴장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동안 박병호가 여섯 차례 홈런왕에 오른 위용을 되찾으려 고군분투하는 동안 이 감독은 팬들과 미디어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박병호를 팀의 사 번 타자로 기용하며 그의 가치를 믿고 지지했습니다.
이강철 감독에게 박병호에 대한 변함없는 믿음은 베테랑 리더십의 가치와 선수에 대한 충성심의 중요성을 상징했습니다. 그는 우리 팀의 사 번 타자는 박병호다 라는 말을 반복하며 박병호가 다시 폼을 찾을 것이라는 신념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시즌이 시작되고 박병호의 슬럼프가 더욱 심화되면서 이 신뢰의 기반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문상철과 강백호가 각각 일루수와 지명타자로 떠오르면서 박병호는 점점 주변화되었고 그의 한때 확실했던 라인업 자리는 성과와 결과에 대한 냉정한 계산에 의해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박병호에게 게임에 많은 것을 바치고 많은 것을 이루어낸 자부심 있는 베테랑으로서 이러한 불확실성과 감소된 역할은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삼월 이십팔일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 후 특히 힘든 순간을 겪은 박병호는 기자들에게 감정을 표출하며 그의 내적 혼란을 드러냈습니다. 몇 주가 지나고 박병호의 고난이 계속되면서 방출이나 트레이드의 가능성이 점점 더 현실화되었습니다. 이강철 감독과 케이티 위즈 조직에게는 박병호에 대한 충성심과 감사함을 유지하면서도 경쟁력 있는 팀을 구축해야 하는 어려운 도전이었습니다. 이는 미세한 균형을 유지해야 하는 과제였고 결국 박병호의 행동에 의해 시험받게 되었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수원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 후 박병호가 공식적으로 방출을 요청했을 때 이는 조직과 KBO 커뮤니티 전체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감독에게 어두운 시기를 함께 이겨내고 비판과 재고를 견뎌낸 박병호의 요청은 쓰라린 충격이었습니다. 베테랑을 배려해 이 팀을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결국 그 배려로 이렇게 됐다라며 이 감독은 슬픔과 좌절, 그리고 아마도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감독은 이 상황을 우아하고 전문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나도현 단장과 긴밀히 협력하여 박병호의 바람을 존중하면서도 팀을 위한 최선의 결정을 찾으려 했습니다. 결국 이는 삼성 라이온즈와의 트레이드를 성사시키는 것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로써 박병호는 새로운 출발과 기회를 모색할 수 있게 되었고 케이티 위즈는 오재일이라는 귀중한 좌타자를 영입하게 되었습니다.